안녕하세요. 네모집 이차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인천 용현동에 위치해 있고요. 전용 면적이 84제곱미터가 넘는데 분양가가 2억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금도 최저금액으로 맞출 수 있는 현장이고요. 거기에다가 숭의역과는 도보 10분, 건물 규모는 총 12층 99세대, 자주식 주차 100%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널찍한 3룸 현장, 오늘의 집 내부 모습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부 전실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문 앞쪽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린 유모차 그리고 자전거까지 우리 집 바로 앞에 여기다 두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설명드린 것처럼 오늘의 현장은 이렇게 84제곱이 넘는 널찍한 3룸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부 앞쪽으로 이동해 보시면은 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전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지금 신발장은 총 위아래로 8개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허리 선반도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 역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단차까지 시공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 프레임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을 지나서 이제 메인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자, 메인 거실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4m 나오는 널찍한 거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우문형 천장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소파 자리가 6인용 소파까지 두실 수 있게 소파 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 아트 월 자리도 TV, 대형 TV 두실 수 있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막힘없는 개방감 좋은 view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이 거의 통창 느낌의 널찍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 내부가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을 설명드리기 전에 앞쪽에 이렇게 4인용 식탁을 두실 수 있게 식탁 자리까지 확보를 해 두었고요. 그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두 대나 아니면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3도 비스포크 냉장고 설치하시면 딱 알맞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상하부장 모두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앞쪽에는 3구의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편에는 사각 싱크볼 함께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 건조기 세탁기 이제 올리시고 그리고 옆에는 이제 추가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제나 이제 뭐 주방 용품들 여기다가 따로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용도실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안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5.1m, 3.4m 나오는 널찍한 첫 번째 안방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 제 옆쪽에는 퀸 사이즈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도 양 옆으로 공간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가구 배치 여유롭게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끝에서 끝까지 5.1m나 나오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고 하셔도 뭐 15자 이상의 장까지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이제 화장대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의자만 갖고 오셔가지고 여기다가 화장대 여성분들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앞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도 지금 함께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거울과 함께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왼편으로 보시면은 샤워 공간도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갖췄고요. 자, 부부 욕실을 지나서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3.1m, 2.6m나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셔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개방감 좋은 남향에 위치해 있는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2.6m, 2.5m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크고 작은 짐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배치해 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방 맞은편에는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메인 욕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적 세면대 그리고 하부장에 수납 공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반대편으로 이동해 보시면은 욕조까지 함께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많이 선호하시는 욕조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용현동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넘는 분양가 2억대 현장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의 집은 실입주금 또한 최저금액으로 맞출 수 있으시니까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